가장 큰 계명. 마태복음 22장 36에서 40절. 스승님, 율법에서 가장 큰 계명은 무엇입니까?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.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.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이다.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. 둘째도 이와 같다. 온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 이 두 계명에 달려있다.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? 아무리 큰 부자여도 사랑이 없으면 의미가 없을 것이고 가족도 사랑이 없으면 함께 있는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. 책속의질문입니다. 올 한 해 사랑을 실천해보세요. 저의 사랑의 실천은 제 주변 사람이 잘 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. 서로 윈윈할 수 있도록요.